안녕하세요, 코스입니다. 저희 세 번째 브이로그, 오늘은 슈퍼레이스 개막전에 가고 있습니다. 아, 공기가 불편하네요. 아, 저는 경기장 안에 들어왔고요. 저희 대표님, 저희 팀 크루들 있습니다. 지금 대표님이 차량 지금 준비 중에 있네요. 어, 엄청 바빠요, 지금 안에.
결승 안 나가는 걸로.
폴트 디엔에프야?
어, 폴트 디엔에프.
이번에는 저희 울산 대한모터스포츠의 GT2 드라이버 홍 대표님 차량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박프로님과 홍 대표님이 미팅을 하고 계세요. 홍성재 드라이버. livery 화려하죠? 윙. 아, 평소에 용인 왔을 때랑은 진짜 다른 분위기입니다. 여기 이제 피트들도 이렇게 다 되어 있고, 평소에 여기가 다 그냥 주차장 그리고 막 드리프트 하던 곳으로 사용했는데 지금 완전 다르죠. 아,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귀여운 아이레이서들이네요. m4 차량 나가네요. 앞으로가 팀 오더. 우리 페라리 드라이버 박혜성 감독님 <laughs> 울치요. 아, 진짜 엄청 많네요. <laughs> 키 큰 두 명은 누군지 모르겠고 키 작은 애랑 제이나. 어, 간다! 화이팅! 이야, 갑니다. 이제 비엠더블유 M클래스 예선 중이고요. 지금 쓰리 세컨즈 이용해서 박사님이 오더 넣고 있습니다. 저희 켄킨 원장님 예선 마치시고 들어오고 계십니다.
아, 진짜 비 징글징글하게 내리네요. 수중전, 수중전.
그 사람이랑 왔었는데 그 옛날 저희 팀에 있던 동생 중에 한 명.
자, 이제 슈퍼 육천 안 보이네요. 아, 예선 첫 번째 <laughs> 핀트가 안 맞네요. 첫 번째 예선입니다.
아, 다른데? 그러니까 다른데.
아, 시동 걸렸습니다. 아, 첫 번째 육천 예선. 네, 지금 또 영상이랑 사진 촬영하러 트랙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아, 방피디
서킷에서 보이기만 해 다들.
<laughs> 다 죽어. 용 대표님 이제 출발하십니다. 대표님 화이팅 하십시오.
화이팅! 화이팅 화이팅!
<laughs> 팔십팔 번의 김영찬 선수 화이팅! 영찬! 오늘 다 제끼자! <laughs> 와, 너무 멋있는 거 아닙니까?
아니 아니 아니.
<laughs>
하세요 하세요 하세요. 엄마가 죽을
거네? 아, 우리 팀 거야? 우리 팀 어딨어요?
저 뒤에 밴디요, 밴디.
절대 우리 사진 못 찍겠다.
지민이 오자.
아, 왔다 왔다. 아, 너무 힘들다.
화이팅! 우리가 왔어.
자, 겨우 왔습니다. 너무 멀어요.
화이팅!
황 대표님 화이팅!
화이팅! 할 수 있어. 화이팅!
너무 멋있습니다. 아, 지금 완전 거의 좀비입니다, 좀비. 그리드가 너무 길어가지고 아, 어, 들어가고 있어요. 자, 이제 포메이션 랩이 시작됐고요. 아, 지티 과연 어떻게 시작될지 첫 랩, 첫 코너 너무 기대됩니다. 오늘 지금 wet 상황이라서 어떻게 될지 한번 같이 지켜보시죠.
마이다스 레이싱 디씨티 팀의 김규민입니다.
오늘 경기 어땠어요? 짧은 소감.
끝!
마이더스 레이싱 디씨티 팀의 김영찬입니다.
네, 오늘 어땠어요?
오늘 스타트를 또 조져갖고 <laughs> 일 코너에서 막 치이고 막 그래서
네. 살벌하던데요, 진짜.
약간 멘붕이 왔는데 그래도 페이스가 꾸준하게 나와갖고 또 팔 위까지 올라갔습니다.
응원합니다. 파이팅 하세요.
감사합니다.
저희 팀의 레이싱 모델 분께서 촬영하고 계십니다. 제 GT2 차량. 오늘 승리의 일 등 공신 렉센 웹타이어. 이제 마지막은 M클래스 남았습니다. 저희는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.
와, 써고기.
몰라요. 아까 뭐 타고 내려가던데. m4 타고 오셨나?
뒤집어주세요.
네.
찍고 있어요? 네. 유튜버예요.